가자! 아!
어휴.
에이.
나 이거 꼴찌 깎게? 아니다, S자 가야지.
아.
에스타 차 안 떠.
차 안 떠? 그냥 들어가는 게 나을 편이야?
니가 에스타 파밍할래?
나 오늘 한 번만 봐주자.
한 개만 뜨면? 한 개만 뜨면 니가 파밍할래? 내가 할까?
형이에요?
날아서 들어가 그럼.
야.
알파카.
알파카 오. 라베가 온다.
포 하나 가고.
<sighs>
아, 또 비. 아. 왜,
서버니 없다?
바퀴를 못 봤다. 주할 때가. 안 보여, 서버니.
어, 없는.
주할 때가 아니야.
아, 축구에 있네.
저 UAZ 있다.
폰 있다.
형 차 한 대다.
반초 없고.
반초 없어.
없어, 없어. 어. 나 차
쟤 반초 하나 오는 거 같아.
없어. 전화 뭐라고? 차 없어. 차 잘 세워놔라.
누나나, 니가 본 거 아니야?
야, 바로.
쪽원인데.
깜지?
3집은 우리가 뭐 느려.
그냥 비행기 갈래?
3집은 우리가 느려. 그니까.
어, 자키는 몰라.
서버니 쪽 라인 써야 돼, 우리가.
근데 쿼드로 없으면 자키를 내리는 애들이 있나?
APK 전판 갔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안 돼.
1분에 출발하자. 1분에 출발해서 4집은, 자, 4집 먹고, 라베가, 우리 저기까지 먹어야 돼. 진짜 어쩔 수 없어.
내가 먹었어. 자,
어디 먹을 것입니까?
3번 핑까지는 꼭, 꼭 가야 돼. 더 무리하진 말자.
오케이. 확인. 높은 해우소 위험하니까.
저기서 보고, 1분, 1분. 보고, 한 칸씩. 4집 높은 데서 이렇게 먹어도. 그 킹스로드도 일로 와. 조금.
와, 야간.
4배 하나 남아. 4배 하나, 3배 하나.
야, 여기 스카랑 남아. 왼쪽, 내 반대편. 탄, 나 320발 있어. 여기 DMR 있냐? 그거 1층 아니면 내 2층 찾아봐.
준비해. 출발 준비해. 해.
그리, 못하는 내가 떨궈줄게. 몇 발인데? 와, 야, 2층에 아까 M16 있던 거 같은데, 너? 너 왜?
가자.
나 드링크 빵개. 다들 차 탔나?
음.
네.
4집 일단 가자. <clears throat>
와, 차 한 대야? 가는 길에 차 한 대 있는 것 같아.
두 대, 두 대.
개미족 위에?
우리가 가다가 3번 먹고 위로 더 돌아줘. 아, 3번 먹고 뒤에 라베가 서버니 위로 못 돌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왼쪽으로 튀면 우리가 서버니 쪽 라인 타고 쭉 가면 돼.
아, 차,
왼쪽으로.
해. 돌아 들어가는 거 혹시, 저쪽 윗라인 없잖아, 근데.
내가 탈게.
어.
내가 4집 먹고 내가 저기 능선 서버니 쪽 앞에 해우소 비면 해우소 하면 뜯어주고 4집 두 명. 일단 4집, 일단 먼저 4집으로 먼저 가.
아직 박아?
음,
꿀집으로 박아?
음. 서버니 일단 없었어.
보이는 거 없고,
폭 랜딩만 조심해 일단.
쏘는 거 없다, 일단.
어, 계속 없고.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어디로 당겨줄까?
나 내릴게.
그 앞에 오픈 해우소 있지. 원래 가던 3번 핑.
여기?
야, 5탄 많다, 주원아.
천천히 가야 돼, 야차야.
주원아, 5탄 밑에 먹어.
일단 벙커 없다.
아, 배율 안 주고 왔다.
나 드링크 할 거 없거든?
나 연막 빵개.
드링킹 내가 찾아줄게. 어, 오케이.
능선에
314.
4집에서 한 명 뒤 봐줘. 라베가 오는 거. 라베가 위쪽으로 와. 3번 핑 쪽으로.
내가,
형, 똥간 없지? 안 봤나, 아직?
아직 안 봤어. 나 능선 올라가.
나 그럼 첫째 가고 있어.
나 뒷집에 있는다, 주원아.
내가 얼추 봤을 때 없었거든?
어, 없어, 없어, 없어. 그 위에도 능선에도 내미는 거 없어.
자, 오케이.
이거 백업을 준비도 해줘야 돼. 사실 만약에 박으면.
오케이, 오케이.
어, 해줄게, 해줄게.
야.
내 쪽에서 어디 따주면 돼? 30쪽 총소리.
그냥 여기 반대편, 그냥 그 능선, 그 3집 방향 능선 쪽 차 봐줘.
어.
일단 지키자, 일단.
올라가서?
좋아, 나 총 쏠게.
아, 안 올라가도 돼. 하지 마.
30,
어? 어, 없었어.
30쪽 일단 좀 끝났다.
난 서버니 위쪽 도로로 오는 거 볼게.
야, 이쪽 면, 야, 4번 핑 쪽이 면 조금만 봐봐. 4집, 할 거 없어. 4집 할 거 없으면 4번 핑 면 조금만 봐봐.
그니까, 앞에 보래, 뒤에 보래, 한 명씩 해.
확인. 상황 쪽 안 보여. 보이는 거 없어.
한 명, 그니까 4집에 한 명 뒤복, 한 명 앞에 보라고.
오케이.
난 상황 쪽 고정해줄게.
한 명.
올라와.
그니까 내가 서버니 윗길 볼 테니까, 한 명이 야차 봐주고, 한 명이 앞에,
시형 보는 중.
내 쪽은 고정 안 해도 돼. 그냥 슬쩍슬쩍 보면 돼.
야, 여기 대탄 하나 남고요.
대탄 필요해. 그거 먹고 와줘.
어,
이거 일단 위에 능선 비었다.
라베가 윗길로 온다. 그냥 쏠게.
총 쏴서 흘려. 총 쏴서 흘려. 어.
위로 지나가.
더 위쪽으로도. 야, 킹스로드.
프로도 하나 기절한.
야, 쟤네 아니야?
몰라. 나 기절로가 안 떴다. 페이탈 하나.
지나간다, 얘.
나는 없어.
아, 얘네.
나 100.
왼쪽으로 튀면은 야차 쪽으로 써가지고, 야차 쪽 라인 써가지고,
없나봐, 주원아. 배울 없. 창고에 사람 좀.
좀 크게 얘기할게.
주황핑 사람 창고.
3번 하나 들어갔고, 좀 더 갔다, 차.
나 차 타러 갈게, 주원아.
야, 비행기 쪽 능선 총소리.
창고 쪽 좀 쏴주라.
나쪽 암살 노려볼게.
창고에 사람 붙었습니다. 주원아, 차 탈 준비해봐. 곧 있으면 원바퀴니까. 보고다가 좀, 창고에 사람 있었어. 그리고.
페이탈 둘.
확인, 확인, 확인.
댄스랑 싸운다. 이거 4번 핑에도
출발 준비해. 나 이거 암살 노린다.
뭐 어디서 오는 거? 아,
아, 뭐.
빠지는.
차로 갈게. 지금 이쪽. 3번 비었어. 오케이, 3번. 3번, 3번, 3번.
벙커 먹을래요? 3번?
아, 그거, 그래도 되겠다.
형, 거기랑 쉘터 시작해.
그래도 되겠다. 그래, 그렇게 하자. 2번이랑 2, 자.
나 쉘터 가. 아, 거기 쉘터 가. 야, 너희 두 명 쉘터 가. 2번 핑.
나는,
아, 차 합친다. 잡았다, 이거.
어디?
쉘터 싸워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가는 중이야, 가는 중.
한 명, 한 명, 한 명.
너희 뒤로.
뭐야, 여기서 내려?
쟤 P1이야, 야차.
컷, 컷, 컷.
나이스. KSR. 노란 다시야, 머리 한 대. 서번이로 들어가는 차.
백업샷 좀.
초밥에 하나 있어, 초밥에.
초밥 투히트. 야차형 빠져. 내가 초밥 까줄게.
아, 나 연마 피고.
알아서.
배율 필요한 사람.
난 총알 많이 필요해.
오케이.
가 줘.
초밥에서 샷 때리는,
싸줘.
쏘는,
나는 못 사줘. 나한텐 착각 안 나와.
오케이.
아, 쌌다, 다 쌌다.
뭐 4개 있다고?
나 이쪽 먹으러 와. 스크스 DMR 필요.
나 8배 줄 수 있다.
나 800 DMR.
초밥에 2명. 초밥에 2명 보인다.
나 대탄 줄 수 있다.
오케이. 야, 이거 똥 넣든가, 이거. 차 살릴 거면.
잠깐만. 스크스 어딨어?
야, 8배 먹어. 야, 구상 많은 사람.
뭐야, 좋아, 너 먹어?
나 구상 빵개야.
야, 이거.
한 개만 줘봐.
형, 대탄 뿌렸어, 여기. 일로 와봐.
나 먹었어, 먹었어.
야, 이거 나 3번 가서 버틸게. 3번 가서 버틸게. 여기 능선 준다? 줘도 돼? 그럼 한 명
어?
안 돼, 안 돼. 그 능선 빠지면 안 돼.
여기 올라올래?
야, 그러면 쉘터랑 그거 안 돼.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무리
호응 안 돼.
형, 나 그 능선.
그럼 거기서 3번을 한 명 가자. 3번 먹어야 될 것 같아.
아니, 안 가도 돼.
아예 안 가도 된다고?
3번 그럼 갈게. 가 먹자.
차가 없.
아, 차가 없네, 차가.
뺄 수 있어.
아, 차 없어? 아, 차
돌려서 뺄 수
우리가 차가
없으면 그냥 하자.
있어.
많지가 않아.
아니, 내 거 터졌어. 그거 바퀴 터진 거야, 주원아.
그 바퀴 터진 거 우리가 끌고 온 거 아니야?
앞바퀴. 내가 끌고 온 거야, 내가.
깜짝이야.
우리가 끌고.
너랑 다시 출발했다, 형. 쉘터로.
어디로?
옆에 쉘터.
KSR 또 기절. KSR
빨간 다시
나
하나 더 기절했어.
출발했다.
앞에 쉘터 안쪽, 환자 쪽 들어갈게.
야차야, 왼쪽에서 샷
어?
야, 위 태워서 들어오는 사운드.
들어온다. 300방향.
사운드? 벙커 쪽.
라베랑 싸운다.
야, 이거 3번이 들어갔다.
벙커 쪽 붙이.
라베가 하나, 일모 하나. 라베 킹스로 둘. 여기 4번 핑에 킹스로 둘 같아.
오케이.
아, 나 바퀴 터졌다.
확인.
폭 깔아?
차 터졌다.
야, 폭 못 가, 못 가. 원 바뀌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자.
우리 차 없거든?
얘 움직인다.
가게.
야, 차, 나 총알 줘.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잠깐만.
몇 바퀴인데?
나 30, 30.
30?
걔 어디로 갔어? 위로 쭉 올라갔어?
윗능선 185에도 살아. 원 쳤어.
올라가자.
3번으로 가자.
아,
3번 let's get it, let's get it.
태워야 돼, 우리. 3번, 아직 없어. 우리 차 아예 터졌어.
차 터졌어.
잠깐만. 하나 같이 타자.
3번 아직도 없어.
킹스로드 끝났다. 봐봐, 내가 차 터진 거 갖고 가져갈게, 이거.
오케이, 나 태워줘.
방패 써야 돼.
그럼 째면서 째고 와야, 차. 아니다, 그냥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아니야, 이거 내가 먼저 가야 돼. 내가 먼저 가야 돼.
같이 가자, 가자.
어.
아직 없어, 해우소. 3번, 3번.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네.
밑에 구덩이로 들어간다, 나. 이거 똥간 한 명만 있고 나와 있어야 돼.
오케이.
밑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똥간에서 버틸게, 그럼.
괜찮아, 지금. 우리 있던 능선 조심해야 돼요. 1번 능선 조심해야 돼.
그 안에 사람 없.
아마 걔네 서버니, 아까 라베가였지, 서버니.
3번 편하나. 아, 라베가.
1번?
라베가도 아까 하나, 라베가 둘인가 하나 죽었어.
파괴.
걸려있긴 해. 뭐라고? 생겼어. 아, 근데 이거 있을 것 같은데?
차가 없어서 안 돼, 차가 없어서.
우리 있던 있다.
야, 우리 있던 능선 한, 차. 일단 여기 쓰자, 그냥. 쓰자. 버티자. 1번까지 안 가고. 오케이.
기다려봐, 이거 살짝.
알아들어.
걔네 쉘터 넣었거든.
오케이, 쉘터 확인. 쉘터에 하나, 일단 하나.
나한테 포커싱 됐다.
단풍에 있다, 단풍나무.
포커싱 일단 나다. 어, 쏴야 돼.
쏠려면 쏴.
쉘터 하나 기절.
쉘터?
기절했어?
쉘터 아니야. 쉘터 아니야.
기절 킬. 쉘터 아까 피 터진 거 봤는데? 쟤 아닌가?
아니야, 근데 지금, 아니야, 쟤 쉘터 안으로 기어 들어갔어.
소스 하나. 여기 하면 나와있다. 4번 핑.
나이스!
원히트.
맞는다. 쟤 머리 안 돼.
한 대 더 온다, 차.
제거 바퀴 깠어, 벙커. 왼쪽으로 벌리는 애 하나 있다.
좀 많은 사람 있나?
저 벌리는 애 하나 있어.
야, 그거 흩어져 있어서 밑에 각 좀 막을 궁리 좀 해봐, 밑에 사람들. 밑에서 올라오는 거 있나? 이 집으로 작업치면 우리 좀 힘들거든?
아까 차 하나 돌았거든? 아, 이거 고정다시아가 돌았었어. 이거 잡아먹으려는 건가?
야, 파란 다시아도 돈다.
아, 나 머리 맞았다. 나 피 채워야 돼. 원 바뀌어. 일단 차 탈 준비해. 피 채우고, 피 채워.
아, 동네 있다.
피 채워.
방향.
그러니까 일단 피 채워.
50방향에 돈에 있다.
출발 준비하고 해야 돼.
주황핑.
나 차 없어.
왼쪽 더 갈 수 있거든. 왼쪽 더 갈 수 있어. 3번 핑까지. 아, 갈까? 3번 핑 가는 게.
아, 4번 핑. 저 집. 방금 돈에는 55방향 있었어.
아, 오케이.
총 쏜 거, 밖에.
밑에 집 있다. 밑에 집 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 얘기, 알았어.
쟤 먹었다, 쟤 먹었다.
지금
먹었다. 야, 쉘터 잠가야 돼.
차 소리.
확실히. 집 먹힘.
아, 하긴, 오케이. 쉘터 아직 있어.
아, 소리.
쉘터 쪽에 차 하나 더 붙었고. 라베가,
EM이다. 라베가랑. 확인.
차 소리, 다시야.
구덩이, 구덩이.
확인.
포커싱 한다.
포커싱 하면 터뜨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바퀴 터졌다, 쟤.
정확히 방위 좀. 나 식대 가려다.
120.
나 이거 해우소 나도 올라가서 같이 쓸게.
아, 기절, 예.
나이스, 이해.
다시야, 뒤. 터진 다시야. 터진 다시야, 기절이야.
쏴봐. 나 라베가 각 보러 갈게. 라베가 각 봐야 돼, 이거. 4번.
오케이, 오케이.
라베가 한 명. 한 명 죽었어.
우리 위에. 165. 3번 핑 쪽에 하나 뛰어다녔어.
야, 좀 내려가서.
나 연막 쪽 보는 중.
야, 총알 잡을 수 있는 거 아니면 말 쓰지 마.
이거 확킬이야, 확킬.
나이스.
아, 고정다시가 이거 얘기한 건가? 3번 핑에 고정다시 하나 서있다.
야, 라베가 똥가루 한번 나와 있다. 쟤 연막으로 산에 뛴다.
야, 라베가 너도 좀 봐봐. 이거 쏠 거.
나 EM 쪽 보는 중. 나 150 나 고정 중이야, 완전.
아, 쏴, 쏴.
위에.
헤어사 안에 한 명, 한 명.
걔.
라베가 바퀴 한 개 깼다.
경유적 기절, 아, MVP. 얘네 EM이다. 왼쪽 170은 뭐야, 필?
비행기 쪽 싸우고 있어. 3번 핑 쪽에 하나 있었고, 하나 있었어. 노란 옷. 자기장 안쪽에 연막 켜져 있어. 올라가고 있어.
EM. 이거 우리 여기서부터 이제 킬 먹으면서 들어가도 돼. 다 빠질 거야.
지금 비행기 싸우고 있어서 비행기 그냥 먹으러 가도 돼.
4번이랑.
EM도 저기로 올라갔거든? 이로?
EM 위로 올라갔다.
아예 위로?
비행기 타고 올라갔어. 아, 저기 보인다.
라인 끝으로.
160, 100, 완전 끝에, 160 완전 끝에. 한 대, 한 대만 더.
기절, 기절. 세스티야, 세스티. 스크스에 기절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스타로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발 안 했어.
기절 아직 안 했어?
페이탈.
다시 뛴다, 다시
아, 아직 뛴다.
페이탈 셋 같은데.
뛴다.
페이탈 셋 같아. 화이트 둘 확인했어.
오케이. 아, 씨, 또 돼.
손가락 뒤에 나와 있다. 야, 이미.
오케이, 우리 원, 괜찮아. 야, 3번 핑 먼저 먹을 수 있나? 나 먼저 갈게, 3번. 그, 꿀집 째줘야 돼.
확인.
꿀집 째줘야 돼.
야, 얘 움직인다, 얘네.
얘도 출발했다. 형, 위에 똑같 조심.
야, 나 폭 없어. 우리 위에 해우소 간다, 얘.
나 걸어서 땡기는 중.
나 얘가 걸어서 들어가. 아, 그래, 너가 걸어서 들어가. 먼저.
해우소 세웠어.
위에 웃어?
태우서.
확인.
4번, 4번.
위에 먹어도 열린 각인가? 뒤로 내려가야겠다.
이거 우리 뒷각 조심해야 돼. 해우소 들어갔다, 나.
아, 너가 아웃으로 벌리면서 와도 돼, 준하나.
해우소 들어갔고.
과감하게.
내가 아웃으로 벌리라고? 아, 나 다리 많이 열린 각이야, 엄청. 집 쪽 째줄 수 있나?
해우소 째줄게, 해우소.
아니, 못 재줘, 우리.
아, 확인, 확인, 확인. 이거 어디 하나 싸워야겠는데.
아니, 이거 4번 픽이랑 4번 픽 밀어야 돼.
쪽이랑.
3명밖에 안 돼.
야, 이거 집에 남은 애 있었거든? 총소리 한번 들렸어.
4번 픽 계속 잡아, 째봐.
얘 지금 혼자야. 야, 얘 지금 혼자거든?
나 폭이 없어, 폭이 없어.
파란핑?
계속 째봐.
아, 폭 있어. 폭 하나.
오케이, 오케이.
좀만 째줄래?
어, 째봐, 째봐.
야, 헤어서 뒤에다 던지면 되지.
해우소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야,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야, 간다. 기절.
나이스!
나이스! 폭으로 찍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확인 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폭이야, 이거? 야, 폭 들어왔어.
뭐야, 뭐야. 소리, 소리, 내 거다, 내 거다.
아니야, 이거 우리가, 우리.
나무에 튕겨나와, 나무에 튕겨나와, 소리.
야, 우측으로 라베가 이거 견제하면 들어가자.
야, 나 이거. 나 이거, 얘 시장 긁고 올게. 긁어야 돼.
이거 라면 너 정리해도 돼.
나도 긁어야 되긴 해.
라베가 이거 정리해도 돼.
아니, 정리 안 해도 돼, 괜찮아. 일단 약 내가 다 챙겼어.
나 약 없다. 나 000
형, 나
야, 야차 어딨어?
나.
5탄 좀만 줄 수 있어?
나한테 와봐, 나한테 와봐.
나 5탄 진짜 없, 어.
약 뛰어봐.
아, 40에 000.
뭐야, 여기 뿌릴게.
자, 여기. 잠깐만, 우리, 잠깐만, 잠깐만.
1번 핑?
써.
야, 꼭대기 저기가 했어.
야, 일단 연막 없는 사람.
연막 없어, 나.
이거 가져가.
야, 연막 9개.
나도 5개. 이번에 내가 볼게.
나 4개.
이번 봐줘.
4개? 주원이 연막 몇 개야?
라베가 아직 저 위에 있고.
야, 걸어다니면서 앞으로 좀 더 땡길래?
야, 우측 위에 라베가 킬 로그 뜨잖아. 그럼 우측으로 밀어도 돼.
야, 우측, 확인.
지금 근데 살짝 가도 될 것 같아, 우측. 일단 원 바뀌니까 기다려보자.
원 뜨는 거 보고 밀고 정하면 다, 이거.
아우, 쪽이 낫다. 왼쪽에서 이거 얘 맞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묶고 가야 되는데, 그럼? 쓸 거면?
1번, 야, 1번 쓸만하지 않아? 아, 여기 바로 앞에 쓸만하지 않아, 3번?
이거 골라인 가서 먼저 쏠 수도 있을걸?
야, 골라인 갈게, 골라인. 야, UAZ 끌고 골라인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간다.
오케이, 오케이. UAZ 피, 오케이.
야, UAZ 끌고 골라인 갈게.
오케이.
이제 피 없다, 조심해.
여기서 막자. 우리가 최대한 쏴줄게. 너 쏘는 애. 자, 앞에 해서
라베가 두 명한테 똥꼬로 맞으면 안 돼, 우리.
야, 골라인도 걸치진 않거든, 여기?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겠다.
내가 비행기 좀 봐줄게. 그냥 너가 여기 3번 근처에서 해야 될 것 같아.
일부러.
돌 많거든? 돌이랑 나무 많아. 좋았나? 바로 앞에. 돌이랑 나무 많아.
예스잖아. 이거 라베가 올 수도 있다.
총소리 난다.
야, 우리 머리!
소리. 야,
총소리 났어.
총소리.
한 명밖에 없어, 한 명밖에. 라베가 기절한다.
얘 라베가 아래에서 싸운다. 이거 아래 써야 돼.
싸운다, RS.
나 우측 좀 벌리고 올게. 벌렸다 나중에 들어올게.
내가 좌측각 좀만 더 벌릴게.
야, 보급 쪽에 엄폐 껴도 되나? 나 보급 먹고 와도 돼? 엄폐
조금 내가
야,
끼고, 아예.
먹으려고.
연마, 야, 온다. 아래에서 온다. 차 타고 온다. 해우소 조심해. 해우소 앞에.
연막 뿌렸다! 260! 연막 뿌리고 붙겠다.
아, 거기 차 타고 애들 준비한다.
나 앞칸으로 더 붙일게.
왼쪽으로 내려온다. 왼쪽으로 내려온다.
기절kill이야. 야, 3번 핑 하나 있다. 3번 핑. 이거 라베 가자. 3번 핑.
오케이. RS 하나.
한 명 있어. 한 명. 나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거 확실히 볼게.
난 RS만 본다.
내가 봐줄 수 있어, 캐치요. 쭉 라인 도는 거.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럼 좀 더 내려갈게.
RS 내가 보고 있어.
확인.
확인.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RS도 이제 우리 알 거야. RS 둘 죽었다.
야, 보급 먹었어요?
오케이.
안 먹었어. 너 먹어, 그냥.
먹고 왔어? 얘야.
1번 하나 보였대.
오케이.
신경 써.
RS 많아, 둘이야.
차 탄다, 차 탄다.
뺐다.
야, 앞에 있는 헤어져 비어있어, 지금. 주황빛.
오케이, 먼저 먹을 수 있으면 먹을 수 있는 사람 먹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저거 무조건 걸쳐. 아니, 안 가도 되겠다, 안 가도 되겠다. 안 가도 돼. 1번이 확실히.
야, 위에서 우리 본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이제 위에서 우리 본다.
확인, 확인, 확인.
위에가 어디야? 3번?
반대 위에 1번 핑.
지금 살짝만 째줄래?
1번, 오케이, 1번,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짜줄게.
나 1번 핑 보는 중. 머리 안 돼. 나 보고 있어. RS 이거 많아야 두 명이다.
양각.
한 명 같긴 해. 저 위에 이제 한 명.
보급 쪽까지 올려서 쓸 수 있어.
누나, 왼쪽 위에가 1번 얘기하는 거지? 나 1번 보고 있어.
야, 준하나, 너가 거기서 RS.
나도.
준하나, 너가 거기서 봐.
RS 잘 안 보여, 불째 가려서.
다 보여, 다 보여. 그, 딱 왼쪽 있지? 왼쪽, 너 쪽만 잘 안 보여. 아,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RS 차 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RS만 봐, 준하나.
확인, 확인, 확인. RS 나 근데 안 보여, 식생 때문에.
끝, 끝, 오케이, 오케이. 위에 보자. 위에 뛰어 내려온다.
위에 하나,
안 내려온다, 안 내려온다.
어디 쪽으로?
RS 끝났다 그랬지?
안 내려와. 어.
야, 우측가, 우측가 과감히 써봐.
내가 쓸게, 내가 쓸게.
내가 야차를 채울게. 야차를 채우고 위에 봐줄게.
오케이.
야, 이거, 야, 1번 먼저 쳐도 될 것 같은데? 각
아니, 우측각을 그냥 다 자면 되겠는데?
싸우네. 헌터스 끝났다.
야, 우측 끝에서 싸운다.
왼쪽에 1번. 야, 야. 1번에 최소 둘, 그렇대.
이거 15명.
우리 머리 카구팔.
아, 예.
에이스 끝났다. BSG도 아까 한 명 죽었어. 내가 확인한 거.
오케이.
헌터스도 남았어.
헌터스 끝났을 거야.
끝났어?
BSG 끝났다.
끝났는데, 젠지.
그렇지, 야.
이거 젠지가 바로 갈 수도 있어.
왜, 야. 저기 젠지.
야, 왼쪽이 벌리면은 내가 정면까지 붙여줄
내가 할게. 아, 준아, 너가, 준아, 너가.
우측 보인다.
테니까. 아니야, 캐치 형이 가줘. 그쪽 자리 쓸모 없어.
내가 일단 째고, 너네 둘이 좀만, 너 좀만 더 붙으면.
캐치 형 자리 쓸모 없어. 내가 째줄 테니까 붙어봐.
아니, 그니까, 너가 좀 더 붙으면 간다고, 좀 더 붙으면.
아니, 나 이미 붙어있다니까? 형이 왼쪽으로만 벌려주면 돼.
아니, 못 가서 그래.
내가 초탁도 다 가능해.
아니, 못 간다고.
야, 보이스 너무 겹쳐.
아, 못 간다고?
보이스 너무 겹친다고. 4번 핑 하나 보인다.
지금 저 고정다시야 짤 수 있으면 얘기해줘.
4번 핑 하나 보인다.
짤 수 있으면.
4번 핑 나무에 한 명.
고정다시야 보여?
못 나오는 자리야?
준하나?
어떻게 된 건데? 아, 다시야 보이긴 한데 나한테 착각 별로 안 좋아.
4번 핑 쪽에 두 명 있다.
지금 한 칸 더 땡길게.
하나 필 나무 뒤.
오른쪽 위도 있다. 마지막 원인가? 야, 다음 마지막 원 아니야, 이거?
머리 한 대.
마지막 원인 것 같은데?
좌측으로 좀 벌릴 수 있나?
이거 둘.
아니야, 못 벌려.
205방향 둘.
지금 고정해야 돼. 더 오케이, 오케이.
야, 우측으로 한 칸만 더 당겨봐. 살짝만.
알겠어.
바위까지.
알겠어, 알겠어. 째줘, 째줘, 째줘.
내 머리가 좀 위험하거든? 나한테 보여, 살짝. 좀만 더 가면. 야, 그냥 내가 정리해줄게. 야, 그냥 정리해줄게.
왼쪽, 야, 주원아, 왼쪽에 쟤 1번 피 계속 쟤. 나이스.
하나 기절.
나이스.
야, 천천히 해봐. 각 존나 넓어, 나. 천천히 해봐. 나 이거 피면 채우고 싸워줄게. 야, 이거 압박 좀 넣어봐, 거기서.
왼쪽 내가 봐줄게. 어. 나 같이 봐줄게, 이거.
왼쪽이? 확인, 왼쪽에 땡 있다. 트위트. 야, 80방향, 80방향.
나만 쨘다. 나만 쨘다.
기절!
나이스.
야, 나만 쨘다.
야, 나 주원이 살리고 갈게.
야, 나만 쨘다.
야, 주원아, 차 조심해, 주원아, 차 조심해, 차 조심해.
야, 이 시체크스 나만 쨘다. 나 이거 어그로만 뺐다.
살리고 한다, 이거.
어그로만 뺄게.
어.
얘 나만 쬐거든?
야, 같은 나무에 둘 있다! 70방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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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둘이거든? 정면으로
하나 기절.
나이스.
좀만. 나이스. 라스트 하나.
Last one.
라스트 하나 아니야? 태민, 태민, 태민 하나.
아, 나 기절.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3대1해. 나이스!
한타 뺄게. 맞잖아. 한타, 라스트 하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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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